네, 반갑습니다. 부산 경남 잭커리 파워뱅크 공식 판매점 캠핑 공오일입니다. 네, 잭커리 파워뱅크 추석 프로모션 행사가 이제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일 년 중에 설, 추석 이렇게 명절 때 보통 파워뱅크들 할인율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좀 급하지 않으신 분들은 보통 이런 명절 행사할 때 맞춰서 파워뱅크를 구매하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번에 이십오 년 추석 프로모션 요 할인 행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전 영상들에서도 이 제품들을 출시할 때마다 다 설명을 했지만은 지금 간략하게 이제 잭커리 전 모델들이 다 있어서 설명을 드리면, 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삼백 플러스 모델, 가장 작은 모델이에요. 그래서 뭐 낚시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좋고, 그 다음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천 브이 투 모델, 제일 최근에 지금 들어왔죠. 일 박 이 일용. 그 다음에 천 플러스 모델입니다. 이 천 브이 투 모델보다는 용량이 조금 더 큰 모델, 올해 사월에 출시한 그런 신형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이천 플러스 모델, 뭐 일 박 이 일이나 이 박 삼 일용으로 적합한 모델인데, 올인원 파워뱅크 중에 지금 가장 큰 인버터, 삼천 와트짜리 인버터를 내장하고 있는 출력이 아주 좋은 그런 파워뱅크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천 플러스의 확장팩이거든요. 확장 배터리. 그래서 이 천 플러스를 구입하시고 용량이 작다 싶으면은 이 확장 배터리를 추가로 구입해서 용량을 두 배로 확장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천이백육십사 와트시 약 백 암페어거든요. 그래서 이 확장팩을 추가로 연결을 하게 되면은 이백 암페어가 되는 거예요. 이천오백, 뭐 이십, 뭐 이 정도 되겠죠. 그래서 이 박 삼 일 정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여기에 추가로 또 하나 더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삼백 암페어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삼 박 사 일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천 플러스 제품도 확장 배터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과 확장 배터리를 같이 구입하시게 되면은 사천팔십사 와트시라는 대용량이 되는데요. 한 삼백삼십 암페어 정도의 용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삼 박 사 일, 뭐 좀 아껴 쓰시면 사 박 오 일도 잘하면 가능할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올인원 파워뱅크 중에 잭커리 파워뱅크를 좀 유독 추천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글로벌 브랜드이기 때문에 가격이 좀 높긴 해도 품질이나 성능에서 완벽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매장에서 판매된 파워뱅크 중에 아직까지 에이에스가 단 한 건도 안 들어온 제품은 잭커리가 유일해요. 그래서 그만큼 품질이나 성능에서 뛰어나고, 또 혹시 모를 고장이나 이런 거에도 보증이 최대 오 년까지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 걱정 없이 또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모델별 할인 프로모션 내용을 설명드릴 건데요. 제일 먼저 가장 작은 삼백 플러스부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번에 프로모션가가 삼십오만 구천 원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은 용량이 이백팔십팔 와트시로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낚시하시는 분들이나 혼자 솔캠 다니시는 분들 일 인용짜리 십이 볼트 전기장판 쓰시면은 좀 저전력으로 최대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까지도 사용을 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천 브이 투 모델, 올해 칠월에 들어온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용량은 천칠십 와트시로 일박 이일 용으로 사용하기 좋아요. 이 인용 전기 매트를 썼을 때 열 시간에서 뭐 열다섯 시간 정도 쓸 수 있기 때문에 하룻밤 충분하죠. 제품은 백십오만 원인데 이번에 추석에 지금 구십구만 원 이렇게 행사가 들어가고 있고, 또 잭커리 전용 가방 육만 원 상당의 전용 가방이 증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가성비로 어, 올인원 파워뱅크를 구매를 하시려는 분들한테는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현재 잭커리에서 가장 베스트셀러 모델 지금 천 플러스, 이 제품도 일박 이일용이고 지금 천 브이 투보다는 용량이 한 이백 와트시 정도 더 커요. 이백 와트시면은 일 인용 전기장판으로는 뭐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더 쓸 수 있고, 이 인용으로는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더 쓸 수 있는 용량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구만 구천 원인데 지금 행사 기간 동안에는 백이십구만 원, 그 다음에 전용 가방이 또 증정됩니다. 또 이제 이 잭커리가 전용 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근데 이 잭커리 전용 가방은 제품을 사용하려면은 제품을 가방에서 빼야 됩니다. 그래서 이동의 용도라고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캠핑 공오일에서 이번에 일체형 가방을 또 제작을 했거든요. 이렇게 일체형 가방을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가방 안에 천 플러스를 넣은 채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원단 같은 경우에는 코듀라 립스탑으로 아주 최고급 원단을 사용했고, 팔티 폼을 넣어가지고 충격에도 완벽하게 그렇게 설계를 했고, 기존에 잭커리 이 파워뱅크에 달려있는, 어, 이 손잡이를 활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를 빼서 위에를 완전히 다 덮어줍니다. 다 덮어주고 밑에도 이렇게 안 쓸 때는 지퍼로 쭉 닫아주시면 되고, 쓸 때는 밑으로 말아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양쪽 옆에 환기 이쪽도 메쉬로 다 처리를 했고, 뒤쪽에 충전선 넣는 주머니, 이런 데도 다 코너에 가죽 파이핑을 해가지고 완벽한 내구성을 자랑하도록 만들었어요. 이쪽은 이제 충전부죠. 충전부는 쉽고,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말아서 밑으로 넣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또 저희 고정 댓글에 남겨놓고 따로 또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가방 꽤 비쌉니다. 이거 Made in Korea고 다 손으로 수작업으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상당히 퀄리티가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천 플러스는 자, 원래 이백삼십구만 구천 원인데 이번에 추석 프로모션으로 백구십팔만 원, 약 사십만 원 정도 지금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할인폭이 가장 커요. 그런데다가 이제 확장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백오십삼만 원으로 이제 두 개를 같이 사게 되면은 삼백사십구만 원이에요. 삼백사십구만 원의 용량은 사천 와트시 용량이기 때문에 상당히 대용량, 여유롭게 또 전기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번 행사 기간에 그 잭커리 태양광 패널도 또 할인 행사가 들어가는데 이백 와트가 지금 오십만 구천 원이거든요. 이백 와트 태양광 패널이 오십만 구천 원이에요. 이천 플러스랑 이백 와트 태양광 패널 같이 사게 되면은 이백사십팔만 구천 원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일 년 중에 지금 할인 행사폭이 가장 크기 때문에 파워뱅크 구입 고려하셨던 분들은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기회입니다. 지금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예요. 네, 그래서 구매 링크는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구매를 해주시면은 바로 저희는 당일날 그렇게 발송이 나가고, 또 매장에 오실 수 있는 분들은 또 매장에 직접 오셔서 제품들 실제 크기나 무게들 한번 보시고 구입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바로바로 매장에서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또 매장에서는 추가적으로 드릴 수 있는 혜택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은 뭐 전화나 그 다음에 카톡 채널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제가 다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캠핑 공오일이었습니다.